고등학생 때 반에서 팔씨름 꼴찌였어요. 발레를 저는 중학생 때부터 했고요. 그래서 발레를 하면서도 힘이 정말 안 좋았는데, 벌! 벌, 벌. 그리고 이제 웨이트, 이제 대회에서 그랑프리를 하고, 아, 진짜 이번에 힘이 좋겠다 하고 이제 친구한테 옆팔씨름 하자 했어요. 졌어요. 전 산 좋아해요. 산 자주 타요. 전 청계산 자주 가요. 청계산. 이제 다음 코스로 넘어가야 할 단계이긴 해요. 제가 가는 곳은 다 시원한 것 같아요. 저기 위에 올라가면은 발리 스윙도 할 수 있대요. 해보고 싶어요. 죽는 거 아니야? 하다가 날아가면 어떡해요? 근데 이거 안정장치 없어요? 고개를 하도 넘기라고 해가지고 뒷목이 좀 아프네요.
한 번 더, 한 번 더.
멀미나.
여기 평점들이 있어. 리뷰.
Goreng, two nasi goreng.
And yeah, and one.
자, 지금 저희가 밥을 먹으러 너티노리스에 왔어요. 근데 여기가 암전이 됐거든요. 너무 신기한 게 먹다가 불이 꺼지면 이게 뭐야 막 이래야 되는데 사람들 그냥 계속 먹어요. 불 켜놓고 그냥 계속 먹고, 그리고 음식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서빙 계속 되고. 근데 여기가 오빠 송림이 진짜 유명하대.
여기가
그냥 없네?
뛸 때마다.
이렇게 손만 딱. Oh yeah.
<laughs> 똑같은 반응.
브라보.
지금 나시고랭 나왔어요. 불도 켜졌고요. 너무 맛있는 집인데 지금 발에 무게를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거의 다 물렸어요. 너무 가려워요.
어우. 맛있는지 보고 먹어.
어때?
후추 맛.
어?
후추 맛이 강해.
어때? 최고야?
Hello.
최고야?
Hello. Can I get two more nasi goreng?
한국에서 먹는 맛이야. 오늘 거의 2인분 먹는 거야. 잘 먹어줘야지. 나는 먹다가 뭔가 그 명치까지 뭔가 차오른 그 느낌이 있어. 그럼 그 이상은 이제 그만 놔야겠다 하고 먹고 싶어도 그냥 놔. 음식은 근데 위가 지금 꽉 차 있잖아. 근데 나 다른 음식을 먹어야겠다 하고 다른 음식을 보면은 위에 공간이 생겨.
어.
먹을 수 있어. 위가 12배까지 커져요. 근데 이제 그렇게 먹는 거는 사실 폭식인데 저는 젤라또라고 해서 뭐 이만큼 먹는 것도 아니고 뭐 이만큼 먹는 거니까 이런 합리화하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폭식은 절대 안 하려고 노력. 근데 여기 아로니아 젤라또가 맛있는데 먹고 싶긴 하다.